나 나와. 나와? 나와. 놀러와.
바로 시작, 바로 시작.
놀러와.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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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
기권.
씨발 이대로 칠 때 언제고 뭐라고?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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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
기권.
씨발 이대로 칠 때 언제고 뭐라고? 기권이가? 기권이가?
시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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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야차클럽 welcome to 코갱쇼. 보고 있나? 보고 있나? 보고 있나? 이끄면 형 간다. 어, 영호야, 그래. 나중에 다음에 운동하자. 어, 다음에 한손 배우러 와. 네. 어. 너가 용기 있었다. 네. 싸움이잖아 이게. 네. 그 싸움이기 때문에 네. 물론 기술도 중요하지만 네. 내가 오늘 들고 나온 건 기세였어. 내가 둘을 다 시야를 보고 있는 기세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건데 확실히 재밌네. 난 한 명이 내가 공격을 시도했을 때 오 초 안에 끝난다고 생각했어 무조건. 어, 그 중에 용기 있는 놈 한 명이 무조건 오 초 안에 끝나겠지. 어, 딱 그 시간을 기다렸는데 어쨌든 삼 분이었잖아 이게 주어진 시간이.
예.
나한텐 사실 십 초만 필요하면 되는 싸움이었어 이거는. 그래도 이 대일 싸움에서 쉽지 않다.
예, 예.
코리안 갱스터 아직 살아있고 아직 쉽진 않다. 그리고 좋은 경험이었다. 너무 좋다.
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그러기가 세게 온 적이 진짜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까지 길게 본 적이 한 삼 초 이상, 한 삼, 사 초, 몇 초 이상 간 게 진짜 처음이라 좀.
이게 뭐 그냥 원매치 야차였으면 조금 더 볼 수도 있는데 좁은 공간에서 동선 방해가 되기 때문에 너무 아쉬워 마시고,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예, 그래도 어린 선수인데 예, 다 용감하게 했다고 하실 것 같아요. 예, 너무 이렇게 기죽지 마시고, 예, 아이고 울지 마세요. <laughs> 수고하셨어요. 수고하셨어요.
시간 때문에 초반에 원래 계획대로 짠 게 있었는데 제가 너무 못 돌아가서.
예, 예. 원래 계획은 어떤 거였어요?
원래 계획은 서로 찢어져서 사이드로 먹은 다음에 앞뒤 먹고서 가져온 거예요.
예. 같이 한번 들어가 보지. 예.
예. <laughs> 아, 근데 제가 이게 너무 제가 이거 맨손 이런 거는 처음이라서
<laughs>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. 예. 계획대로 다 풀리는 건 아니죠. 근데 그냥 용감했어요. 예. 수고했습니다. 어디 뭐 다친 데는 없으시죠?
한 대도 안 맞았어요.
<laughs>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? 친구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예, 하여튼 네, 황혜수 선수 수고하셨고, 예, 다음에 또 이제 예, 기회가 되면 또 이제 또 야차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
좋은 추억이네.
알겠습니다. 다음에 또 한번 또 다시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.
오케이, 다음에는 뭐 진짜 제대로 제대로 한번 또 할 수 있는 시즌 쓰리의 마지막을 한번 장식하는 또 그 시간이 오기를 바라면서, 자, 야차클럽 시즌 쓰리 많이 기대해 주시고 Welcome to 코갱쇼 보고 있나?
예. 원매치 한번 또. 알겠습니다.